저의 RC 점수는 왜 안 오르는 걸까요? 저는 나름 열심히 했다고 생각합니다. 문법도 하고 voca도 하고 독해 공부도 아, 꾸준히 차근차근 해왔거든요. 그런데 RC 때문에 원하는 점수를 못 받고 나니까 뭐가 문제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내 친구들 보니까 뭐 대충 하더니 칠백도 받고 팔백오십 점도 받더라. 그래서 대충 내 정도면 원하는 점수를 받을 줄 알았는데 막상 받고 보니까 RC 점수가 발목을 잡더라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나는 사실 뭣도 모르고 했다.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줄 알고 했는데 뭣도 모르고 해서 그런지 뭣도 모르는 점수가 나왔더라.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. 혼자만의 고민이 아니고요. 대부분의 토익커들의 고민이 이렇습니다. 이쯤에서 문법을 전체적으로 한번 싸그리 잡아가면 될까요? voca도 좀 약한데 voca책을 하나 사서 분량을 정해서 철저하게 다져갈까요? 혹은 파트 세븐에 아무래도 시간 내에 못 푸니까 파트 세븐 문제지를 하나 사서 하루에 한 세트씩 풀이를 해나가면 시간 단축하면서 점수가 좀 오르지 않을까요? 총체적 난국입니다. 알씨가 오십 점만 더 나왔으면 이 바닥 떴을 텐데, 심지어 구백 대 초반 분들도 이십, 삼십 점, 삼, 사십 점만 알씨가 더 나와줬어도 토익을 그만해도 됐을 텐데 하는 정말 아쉬움에 고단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자, 이런 고민들을 타파하기 위해서 깔끔하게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문법 공부하셔야 돼요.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, 앞마당을 판다고 석유가 나오진 않습니다. 석유가 나오는 곳을 파야 됩니다. 토익에 자주 출제되는 문법부터 확실하게 정리를 하셔서요. 오답 없이 깔끔하게 풀어낼 수 있는 연습을 반복에 반복을 하셔야 되고요. 확실하게 학습을 하시면 문제 푸는 속도와 정답률이 상당히 높아지면서 목표점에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voca 공부하셔야 돼요. 어휘 공부하셔야 돼요. 자, 하지만 기본적으로 토익에 출제되는 voca를 암기하고 나시면 그 다음 단계로 관용어구와 상용어구, 연관어구를 정말 열심히 보고 또 보고 읽고 또 읽고 외우고 또 외우셔야 돼요. 토익은 비즈니스 관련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상용어구의 집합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나오는 말이 나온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요. 상용어와 관용어 데이터베이스를 여러분들이 구축을 일단 하시면 독해 속도도 빨라질 뿐 아니라 문맥을 잡아가는데 매우 유리하게 되는 겁니다. 당연히 문제 푸는 시간도 단축이 되는 것이죠. 세 번째, 독해 연습 당연히 하셔야죠. 하지만 단어 단어 연결해서 해석하는 방법이 아니라 문맥을 잡아가는 해석, 즉 관용어, 상용어가 이루고 있는 청크 덩어리, 의미 덩어리를 짚어서 문맥을 파악하셔야 됩니다. 독해라는 것은 그 문장이 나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중심 내용, 세부사항들을 빠르게 캐치해서 정답을 찾아내는 게 파트 세븐의 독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세 가지 방법을 반복 학습하셔서 꼭 단박에 RC 고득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화이팅!